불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춘천본사 주지 대원스님입니다. 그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우리 현지사의 가장 한 달 중에 가장 중요한 날인 비로자나 부처님께 공양 올리는 초하루 제일입니다. 우리 현지사의 가장 중심이 되는 전각은 비로자나 부처님을 모신 대적광전이고, 또 한 달 중에서 가장 뜻깊은 날이 비로자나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날인 오늘 초하루 제일이 아닌가 합니다. 비로자나 부처님은 이제 이때까지의 불교에서는 그냥 마음이 부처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법신, 청정법신을 마음이라든지 자성이라든지 불성이라든지 진여라든지 이런 이제 철학적인 개념으로 설명이 되는 이 우주의 어떤 모든 것들을 지탱하는 그런 궁극적인 실제라는 개념으로 이제 일을 해왔습니다만은, 우리 현지사에서는 조금 더 깊게 이 법신 개념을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법신 개념과는 조금 더 차원이 깊은 비로자나 부처님을 얘기를 하는데, 기존의 법신도 비인격적인 존재인 점에서는 우리 현지사에서 얘기하는 비로자나 부처님과 차이가 없지만은, 그러나 우리 현지사에서는 이 비인격적인 이 존재인 이 비로자나 부처님이 특별한 경우에는 인격적인 존재가 된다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쉽지는 않은데, 기존의 법신을 이제 빛으로 표현하면은 자성광이라고 한다면, 우리 현지사에서 얘기하는 법신은 무량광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 무량광은 자성광과 같지는 않으면서도 또 그렇다고 자성광과 분리되어 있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쉽지는 않은데, 그래서 이런 이제 무량광으로 된 청정법신 비로자나 부처님께 이제 공양을 올린다고 하는 것은 인격적인 존재라고 인격적인 존재가 아니라고 하면서도 어떻게 공양을 올리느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이때 이제 부처님들의 원만 보신들이 비로자나 부처님 법신, 청정법신 속으로 하나가 융합이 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인격적인 존재로서 우리가 원하는 여러 가지 큰 어떤 위신력들을 발휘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초하루 제일 같은 경우는 비로자나 부처님이 인격적인 존재로서 활동하는 그런 아주 특별한 그런 날이라고 할 수 있고, 이제 이 날에 청정법신 비로자나 부처님께 지극정성 다해서 이제 공양을 올리게 되는 것입니다. 청정법신 비로자나 부처님은 이제 모든 부처님의 원만 보신이 하나로 합쳐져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기 때문에 이때는 뭐 전 지구적인 차원의 그런 일이라든지 또는 우주적인 차원의 일에 대해서 작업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지만은 또 개인적으로도 이런 제일날 굉장히 큰 이제 가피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뭐 유튜브를 통해서나마 이런 제일에 함께 동참해 주셔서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많은 가피들을 우리 불자분들은 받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오늘은 이렇게 희유하시고 거룩하신 비로자나 부처님께 공양을 이제 올리는 날입니다. 오늘은 좀 한 그 훌륭한 불자분의 얘기를 좀 잠깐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분은 이제 우리 현지사하고 인연이 된 지는 좀 오래 되신 분인데, 현지사 오기 전에도 다니는 이제 절에서 부지런히 이제 신행생활을 해왔던 그런 이제 아주 착한 이제 분인데요. 한 번은 이제 현지사 오기 전에 이제 꿈을 꿨는데, 당신이 다니는 절 법당에 부처님이 불상에서 내려오셔서 어디론가 가는 꿈을 이제 꾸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 이제 절에 가니까 혹시 부처님이 어디 가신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이제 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며칠 있다가 어떤 지인한테서 현지사라는 절을 소개받았는데, 그날 밤 꿈에 꾸기를 또 어떤 그 법당에 본인이 이제 와 있는 꿈을 이제 꾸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있다가 이제 지인분과 함께 우리 현지사의 대적광전에 이제 오게 됐는데, 대적광전에 들어서니까 며칠 전에 본인이 꾼 그 꿈에 본 그런 전각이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신기하기도 하고 해서 인연이 없는 게 아닌가 보다 생각하고 이제 그때부터 현지사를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분은 전생에 이제 어떤 좋은 인연을 부처님이나 또는 불법과 지으신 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이제 이분이 부지런히 부처님 염불 공부도 하고 또 부처님 가르침대로 쭉 착하게 이제 살아와서 부처님 가피를 여러 가지로 많이 이제 받았는데, 한 가지만 말씀을 제가 좀 드려보면은, 이제 우리 현지사에서는 천도제를 지냈는데, 천도제를 이제 몇 번 모시고 난 다음에 꿈을 꾸기를 이제 시아버님 이제 이름으로 이제 천도제를 모시게 됐는데, 그 시아버님이 이제 꿈에 그 어떤 건물의 지하에서 좀 아주 그 음산하고 좀 퀴퀴한 이제 그런 지하방에 이제 계신데, 그 지하방으로 내려가니까 사슬들이, 그 묶었던 사슬들이 한 서너 개 정도가 이렇게 끊어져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이 보이고, 시아버님이 평소에 젊고 건강하실 때의 그 모습으로 반듯하게 평상에 누워 있는 이제 그런 아주 그 편안한 모습으로 누워 있는 이제 그런 꿈을 이제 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며칠이 지나서 이제 집에 그 따님이랑 함께 있는데, 그 이제 인터폰이 울려서 누군가하고 이제 인터폰을 받으니까 그 인터폰에 조그만 그 모니터가 이제 있는 인터폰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 모니터 상에 살아생전의 그 시아버님 모습이 그대로 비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참으로 이제 신기한 일이죠. 그래서 다급하게 이제 현관으로 이제 내려갔는데, 근데 이제 본인은 몰랐지만은 또 한 번 이제 초인종이 울려서 같이 있던 따님이 이제 다시 인터폰을 받으러 가보니까 그 인터폰 화면에도 또 그 따님 입장에서는 할아버지겠죠. 할아버지가 정장을 입고 또 점잖게 모자까지 이렇게 쓰신 그런 모습으로 이제 그 인터폰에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도 이제 놀라서 같이 현관에도 나가보고 지하에도 가보고 뭐 집안 구석구석을 다 찾아봤지만은 결국은 이제 만나지는 이제 못했죠. 당연히 돌아가신 분이니까 만날 수는 없었겠지만, 이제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이제 부처님의 위신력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이제 꿈에서 돌아가신 분을 뵙거나 그런 일은 매우 이제 자주 일어나는 일이지만은, 이렇게 생시에 이런 그 인터폰에서 그 살아생전의 모습 그대로, 건강한 모습 그대로를 이제 볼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좀 드문 그런 이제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때 이런 체험을 하고 나서 천도제를 참 잘 모시게 됐구나, 천도제를 잘 지냈구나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고, 우리 시아버님께서 아마 좋은 곳으로 가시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안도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이런 얘기를 들으면 우리 현지사 불자분들은 충분히 이제 공감하고 수긍하고 이제 그런 이야기가 되겠지만은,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처음 이제 현지사를 접하는 불자분들도 계실 텐데, 그분들은 과연 이런 일들이 가능할까? 또 어떤 경우는 사람이 죽으면 끝이지, 또 뭐 이렇게 영혼이라든지 영가가 있다든지 하는 게 또 정말일까 하는 그런 의문들도 가진 분들이 계실 텐데, 사실은 부처님 가르침에 의하면 사람이 죽으면 끝이 아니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죠. 그래서 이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든 화장을 해서 재가 되든 간에 소멸을 하지만, 우리를 지탱하던 삶을 이끌어오던 그 영혼, 우리 절에서는 영가라고 하죠. 그 영가는 이제 자기의 갈 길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제 가야 될 길을 가지 못하고 이제 떠돌게 되는 경우를 이제 우리는 무주고혼이라고 부르고 이제 보통 귀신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이런 존재들이 눈에는 안 보이지만 그리고 과학적으로 증명은 되진 않지만 다 실제로 이제 존재하는 거죠. 과학적으로 모든 것을 다 아직까지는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제 뭐 젊은 분들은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어야만이 이제 그것이 사실이라고 믿는 경향이 있지만은 모든 것이 다 과학적으로 증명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자, 하여튼 이제 우리 이 불자분은 이제 이런 체험을 하면서 부처님에 대한 신심이 이제 굉장히 더욱더 돈독해져서 지금도 이제 부지런히 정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분이 하나만 더 소개를 해드리면, 이제 따님이 이제 미국으로 가면서 손주들을 좀 돌봐주기 위해서 따님을 따라 이제 미국으로 갔는데, 이제 미국의 한 국립공원에 좀 놀러 갔는데, 그때 차가 이제 이 불자분 앞으로 막 갑자기 들이닥쳐서 하마터면 이제 그 사고를 당해서 굉장히 이제 목숨을 잃을 뻔한 굉장히 위급한 이제 상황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까스로 이제 이 사고를 모면하게 됐는데, 그때 이분의 가방에는 금강경이 이제 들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평소에도 금강경을 수지독송을 자주 했었고 또 늘상 지니고 다녔기 때문에 이런 그 금강경이라고 하는 부처님의 최상승의 법문이 담긴 경전을 지녔기 때문에 이런 부처님의 가피로 이 사건을 이 큰 사고를 모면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어서 그 다음부터는 항상 외출할 때는 부처님 경전을 이제 지니고 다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부처님 경전이 바로 부처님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확고한 생각을 가지고 이제 계시더라고요. 이런 체험을 통해서 이제 확신을 하니까 이런 확신이 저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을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가피들을 통해서 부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너무나 확신에 차 이제 계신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절에 나오기도 불편하고 해서 이제 좀 집에서만 생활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부처님을 더 가까이서 뵙고 싶지만 이제 그러지 못하는 분들도 계신데 이제 그런 마음들을 조금 더 내려놓으시고 부처님에 대한 신심을 다시 한번 이제 다져주시면 참 좋겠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분은 지금은 이제 코로나19가 빨리 극복되기를 이제 발원하면서 집에서 약사경을 계속 이제 읽으시고 또 약사경에 나오는 약사다라니를 사경하는 일을 지금 꾸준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참 착하고 훌륭하신 불자분이죠. 우리 현지사 불자분들은 다 이분처럼 착하고 이제 훌륭하신 분들이지만은 이렇게 좀 어려운 때일수록 더욱더 부처님에 대한 신심을 내셔서 더 착하고 더 훌륭한 그런 이제 불자로서의 삶을 꾸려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기대와 또 다른 한편으로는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이제 부처님하고 인연이 이제 있고 또 신심도 지극해서 그런지 크고 작은 그런 가피를 이제 많이 체험을 했더라고요. 근데 누구나가 다 이제 이런 가피를 받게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쭉 지켜본 바로는 부처님과의 인연이 있고 또 부처님에 대한 신심이 있고 또 부처님 가르침대로 착하게 사는 불자분들은 거의 예외 없이 이렇게 가피를 받으면서 이렇게 이제 살아가는가 하면, 신심은 있지만은 욕심이 앞서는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이 가피가 더 적거나 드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신심보다는 욕심을 앞세우는 것은 오히려 이 소원 성취를 이루거나 부처님 가피를 받는데 좋지 않다. 제가 가끔씩 욕심 부리지 말자라는 얘기를 하지만은 이렇게 부처님을 믿는 신심에 있어서도 욕심을 앞세우면 안 되겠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을 지켜보면서 저는 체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laughs> 우리 현지사 불자분들에게나 또 다른 유튜브를 보는 불자분들에게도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부처님 계신다고 이제 한다면 부처님 가피를 좀 받고 싶은데, 그랬을 때 그냥 부처님 가르침대로 바르고 착하게 살면서 마음을 바로 쓰고 그 다음에 부처님에 대한 신심을 잃지 말고 이렇게 이제 사시는 것이 바람직스럽지, 소원 성취하기 위해서 욕심을 앞세우는 것은 금물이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 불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우리 부처님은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우리 곁에 계시는 것은 이제 분명합니다. 우리 현지사는 두 분 큰 스님께서 불가를 이루실 때까지 이끌어 주신 여러 부처님들이 계신데, 우리는 이제 그 부처님들을 두 분의 불가 이루는 데까지 스승의 역할을 해오셨기 때문에 사부님들 이렇게 이제 부르시고, 이제 그 사부님들 중에 16분이 계신데 그 16 사부님께 이제 매달 한 번씩 사부님 공양을 이제 올려드리지 않습니까? 우리 불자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그래서 그런 사부님 공양을 올릴 때는 우리 본사는 이제 불자분들이 동참하지 않고 스님들로만 사부님 공양을 올리지만, 이 사부님 공양 올릴 때 우리 스님들은 스님들마다 다 다르긴 하겠지만은 각자 다양한 체험을 합니다. 최근에도 저는 사부님 공양을 올리면서 여러 가지 좀 체험을 많이 했는데, 그런 체험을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은, 일단 이 자리에서는 저는 그런 많은 체험들을 했기 때문에 우리 현지사는 부처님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어느 절보다도 쉽게, 자주, 그리고 확실하게 체험할 수 있는 절이다라고 하는 것을 제 체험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부처님이 어디 다른 데로 가시지는 않습니까? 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일은 없습니다. 부처님은 마음이 부처다라고 하는 그런 입장에서 보더라도 어디 안 계신 데가 없는 것처럼 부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입장에서도 보신 부처님으로도 계시고, 또 이 부처님의 위신력이 무량무변하기 때문에 많은 화신 부처님을 놔두시기 때문에 원하시는 곳이라면 언제든지 다 가실 수가 있고, 또 우리 현지사는 두 분 큰 스님께서 불상이나 탱화에 직접 점안을 하셨기 때문에 불상이나 이 탱화에도 다 부처님들이 와 계시고, 또 불상과 탱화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직접 보신 부처님으로서 항상 현신하시고 상조하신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 이제 당연한 사실이죠. 그래서 행여라도 어디 부처님 어디 가신 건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그럴 필요는 없겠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다시 <laughs> 한번 불자분들한테 좀 강조를 하고 싶네요. 우리 현지사 불자분들이야 너무나 당연하지만은 혹시 다른 절에 다니시는 분들이 이제 이 유튜브 방송을 본다면 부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좀 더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제 마음으로 이제 이런 얘기도 해드립니다. 그래서 부처님 공부를 우리는 이제 팔정도 칭명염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처님 해당하는 부처님 경전을 읽고 참회 발원을 하고 그리고 이제 부처님 염불을 낭낭하게 이렇게 꾸준히 하면은 뭐 처음부터 부처님이 찾아오시는 것은 아니지만은 반드시 꾸준히 지극정성으로 하면은 부처님께서 현신해서 공부하시는 분을 보살펴 주시고 또 업장도 소멸해 주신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 분명한 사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로 힘드신 분들도 있으실 테고, 또 절에 오고 싶지만은 오지 못해서 불편하신 우리 현지사 불자분들도 많을 텐데, 이럴 때일수록 조금 더 신심을 내셔서 부처님 공부를 더 잘해 주셨으면 좋겠다. 여러 가지 바깥에는 크고 작은 사건들이 일어나기 마련이고, 또 이 사건들 때문에 또 마음이 조금 불편하는 또는 이제 혼란스러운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제 이런 것들에 개의치 마시고, 현지사 스님들은 이제 꾸준히 하루하루 부처님이 계신다고 하는 그런 이제 확신 속에서 부처님 품 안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다시 뵐 때까지 부처님 도량을 잘 가꾸고 있습니다. 이제 봄은 이미 왔고, 또 우리 춘천본사 도량은 여러분들의 봉축등으로 이미 다 장식되어서 그 장엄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마음에도 봄이 찾아와서 봄꽃이 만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꽃이 만발한 만큼이나 우리의 신심도 더욱더 깊어지고 만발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항상 건강하시고 또 꾸준히 염불 공부 잘하시기 바랍니다. 자, 염불합시다.